강아지 호텔.
차탄! 엉터킹! 짜잔! 강아지 돌보미 자격증.
강아지 돌보미?
어?
이번에 엄마 친구가 강아지 호텔을 열어서 내가 도와주기로 했거든.
우와, 강아지가 호텔도 가요?
아이, 사실은 사람들이 여행을 가면서 버리거나 병이 걸려서 버린 강아지들을 다시 입양될 때까지 보호해주는 곳이야. 유기견 보호소라는 이름보다는 강아지 호텔이 훨씬 좋아 보이잖아.
아하.
그러면 엄마는 일하러 간다. 바이바이. 어머, 이 뼈다귀 다섯 개는 뭐야?
사람들로 치면 오성급 호텔이란 뜻이지.
어우, 어우, 유치해. 아이, 참나. 그래서 내가 할 일이 뭔데?
강아지들하고 놀아주고 목욕시키고 밥 먹이고 재우고.
애게? 겨우 그거야? 뭐 일도 아니네. 아, 안 돼! 아, 오지 마! 아, 오지 마! 아, 시작부터 이게 무슨 꼴이람. 아! 내 신발! 에? 아, 아이 참! 아! 거기서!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아우, 땅은 또 왜 파니? 어? 어? 아이, 아이, 거기 넘어가는 거 아니라니까! 다들 신나게 놀았으니까 이제 목욕해야지. 어? 아이, 너희 몇 달씩 목욕 못해서 진드기나 벼룩 있단 말이야! 아! 아우! 아우!
차탄, 어디 가는 거야?
아무래도 엄마가 걱정이 돼서 가서 도와드리려고. <laughs>
그런데 사람들이 개를 그렇게 많이 버리는지 몰랐어.
글쎄 말이야. 그런 거 보면 우리 바둑이는 진짜 행복한 건데.
어, 저기 강아지 호텔이다.
<laughs> 으아!
어?
엄마! 왜 그러세요?
아,
어디 다치셨어요?
강아지 목욕시키려다 허리 삐끗, 발목 삐끗, 그 바람에 오늘 계획 다 삐끗.
아... 엄마! 병원에 빨리 갔다 오세요. 목욕은 저랑 엉토킹이 시킬게요.
응, 응.
네가? 어림도 없어. 쟤들이 얼마나 빠른데.
바둑이 키우면서 연습 많이 했잖아요.
그럼 엄마 병원 갔다 올 동안 목욕 좀 시켜주고 혹시 시간 되면 밥도 주고 빗질에 발톱도 깎아주고 산책도 시켜줄래?
으아, 너무 많은 걸 바라시네.
내 말이. 우리랑 놀자, 알카봇! 응? 헬로 카봇!
야, 난 스테쿵.
난 피노쿵. 난 모스쿵. 귀여워해줘, 예뻐해줘.
에휴, 좋은 거 가르친다. 모스쿵, 스테쿵, 피노쿵! 저 강아지들 목욕도 시켜야 하고 밥도 먹여야 하는데 좀 도와줄 거지?
물론이지. 하지만 그 전에 강아지들이랑 먼저 놀 거야. 얘들아, 가자.
응.
아차차, 알카봇들은 노는 걸 제일 좋아했지. 그래, 놀아라. 대신 목욕은 꼭 시켜줘.
투명해져라. <laughs> 나 여기 있는데.
아이, 자, 얼음 땡!
알카봇, 그만 놀고 목욕시켜야지.
알았어. 모스쿵 물! 돌처럼 굳어져라!
잡았다. <laughs> 발버둥 쳐도 소용없어. <laughs>
아,
응? <laughs>
찾았다. 멍멍.
좋았어. <laughs> 목욕 시작!
모스쿵 물!
어때? 목욕하니까 좋지? <laughs> 응? 다음은 식사 시간! 자, 맛있게 먹으세요. 어서 먹어. 한참 놀았으니까 배고프잖아. 음, 왜 그러지?
음, 어, 저 사료 냄새가 이상하다는데?
냄새가?
응. 아우, 냄새가 너무 고약해. 다 썩은 사료 같아.
뭐라고? 그럴 리가 없는데. 여보세요? 저 탄인데요. 지금 강아지 호텔에 와 있거든요.
어, 타나, 엄마도 오러 왔구나.
네, 그런데 강아지 사료에서 냄새도 많이 나고 오래된 것 같다는데요.
어, 무슨 소리야. 강아지들이 사람들한테 버림받은 게 미안해서 사료 공장에 최고급 사료만 주문하는데.
그래요? 혹시 그 사료 공장이 어디예요?
어, 거기 상자에 주소가 있을 거야.
어?
으이, 저 건물 같아.
스테쿵, 안에 들어가서 좀 살펴봐 줄래?
어이?
아, 스테쿵 투명 모드.
사장님, 이래도 괜찮을까요? 사료가 너무 오래됐는데.
괜찮아. 유기견 주제에 안 굶는 걸 다행으로 알아야지.
아, 하지만 저희가 팔 때는 최고급 사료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최고급 사료도 같이 주잖아.
그건 최고급 사료 한 알에 유통기한 지난 사료 서른 알씩 섞어서 주는 거고, 육포도 썩은 육포에 물감으로 색칠만 해서 주는 건데.
솔직히 말해서 강아지들이 이 사료 먹고 누구한테 말을 할 거야? 아니면 경찰에 신고를 할 거야? 말 못하잖아.
이, 이런 나쁜 사람 같으니라고.
그리고 이렇게 해야 건물도 짓고 고급차도 사고 해외여행도 다니지. <laughs>
차탄, 들었어?
응, 한마디도 빼놓지 않고 다 들었어.
일단 내가 먼저 혼내줄게.
아, 배고픈데 피자나 시켜 먹어야겠다. 에휴, 에휴, 아, 누가 의자 치웠어? 자네야!
어, 전 여기 계속 있었는데요?
에? 그래? 이상하네. 아하하! 또 속을 줄 알았지? 메롱!
이럴 수가. 그렇다면
예.
예!
아이고! 아, 아,
왜 그러세요?
아, 누가 응가침 찔렀어. 아유, 아우, 어떤 녀석이야? 에?
나, 나!
에? 누, 누구세요?
나 사람들한테 버림받은 것도 서러운데 나쁜 사료까지 먹어서 죽은 강아지 귀신이다.
강아지 귀신? 사장님, 우리 벌 받나 봐요.
세상에 귀신이 어디 있어? 누구야? 장난치지 말고 어서 나와!
이거나 먹으세요.
어, 맛이 이상한데 이건 뭐야?
아저씨가 파는 썩은 사료잖아요.
아, 나 삼켰어. 어떡해?
그럼 그걸 먹은 강아지들은 어쩔 건데?
어,
진짜 강아지 귀신인가 봐.
도망쳐!
같이 가요.
모스쿵 얼음
아우, 내 차!
돌처럼 굳었잖아. <laughs> 나쁜 아저씨 체포작전 성공!
타나, 네가 신고한 거니?
네, 여기 아주 나쁜 아저씨가 계시거든요. <laughs> 이제 강아지 호텔로 가볼까?
그런 일이 있었던 것도 모르고 강아지들한테 두 번이나 죄를 지었네. 미안해라.
하여간 사람들한테든 동물한테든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는 사람들은 다 혼을 내줘야 돼.
그런데 타니 너 대단하다.
응?
사료가 나쁜 걸 어떻게 알았니?
어.
아, 그건요. <laughs> 어? 강아지들아, 앞으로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해야 돼. 약속.